어디?
만렙 92페이지 3번 서연이.
일단은 이걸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돼요.
맞는데?
이렇게 되죠? 어떤 원리에 의해서지? 여기 왼쪽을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이라고 놓고 x 플러스 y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y에 플러스 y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네.
어? 민규.
시당 다 고쳤어요.
다 고쳤어? 그거를 제시를 쳐야 되는데 지금 바로 제시 칠 수 있겠어?
네.
그 다음에 민규 숙제 받아가야 되거든, C단계.
네.
좀 이따 다시 와.
이거 내기로 다시 와요.
그거를 틀린 거랑 쌤이랑 풀이 한 것만 다시 풀면 돼. 맞은 거는 다시 풀 필요 없어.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되겠지? 계속?
그래서 이제 0이 되는 숫자 그걸
그래서
근데?
찾으면 마이너스 1이고 저거는 근의 공식 쓰면 네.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서 근의 공식 사용하면 되는 거죠.
네.
근의 공식을 쓸 필요 없지?
네.
써?
네.
2분의
X는 2분의 1에 풀마 루트
1 풀마 1 마이 잠시만요. 마이 3y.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3i가 되는 거죠.
아.
다시 쓰기 귀찮으니까 위에 계산해가지고 밑에 그냥 바로 내려버려.
응. 그렇게.